6시 도착이에요. 6시, 6시 20분. 한참 가야 되는데? 그래서 그, 괜찮아요?
괜찮아. 우리 어차피 힐링 캠프니까 막 어, 오디오 채우는 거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편안하게 여러분들이랑 수다 떨면서 놀러 가는 느낌으로 가도 되죠?
아, 그럼 그냥 편하게.
그래도 되죠, 여러분?
대박 좋아요.
그리고 막 그냥 우리 소소한 얘기하면서 가면 되지.
어, 좋아요.
너네는 언제 마지막으로 연애해봤어? 어때 이런 거?
저 방송할 때는 한 번도 못 해봤어요. 저 방, 네.
방송할 때 한 번도 못해. 덕자 방송한 지 얼마 됐는데?
3년이에요. 3년 넘었어요.
덕자야 너 이 정도면 지금 그냥 소년이야 소년.
네. 아니, 근데 하나, 한 번에 한 가지 일밖에 안 될 것
아
귀먹은 삼촌님이
같아가지고.
집중이
별풍선
네.
연애하면 되게 집중하는 스타일인가 봐. 데이트 때문에 방송 못할 정도면? 히밥이는?
저는 1년 반 넘었어요.
어 그러면 히밥이는 남자친구 만나면 맛집 다니고 막 이러는 거야?
네, 저 살찌우기 잘해요.
아 나 그러면 마른 애 만나 마른 애 히밥이 소개시켜주면은 정상 체중 만들겠네.
네, 그 이상으로도 가능합니다. 비만으로 가는 길. 히밥의 길.
아 근데 억지로 먹이는 건 아니잖아. 그냥 맛있는 식당을 같이 가는 거잖아.
덕자 섹시여개를 선물했습니다.
근데 식당 가서
덕자는 아티스트
나랑 먹으면
다섯 시간씩 앉아 있으니까 이게 사람이 지치지.
보통 못 해본 모쏠이라 망상 중입니다. 이해 부탁드려요.
다섯 시간 앉아 있는데 얼마나 힘든 줄 알아요? 내가 내가 얘랑 이, 이 한 번 식당 같이 가본 이후로 내가 안 가요. <laughs> 안 나가요 식당에서.
덕팔님이 별풍선 100개를 선물했습니다. 아니 덕자 선생 갑자기 미모가 업그레이드 가 아니고 다른 분이구나.
아, 안녕하세요.
진짜 걸라 걸라 홀란다네.
어서 오세요.
걸라 홀란다네.
언니 알아들었어? 방금 걸라 홀란다?
겁나 혼난다고.
오! 못 알아들어요.
그러면 아리 아리 아리까리깡깡은 뭐게 언니?
헷갈리게 한다고?
단어예요.
아리까리 깡깡?
특정 단어. 그냥 낱말.
아리까리 깡깡 확실해?
어.
아리까리까깡.
뭐 다시 말해봐.
아리까리까깡.
아니 그러니까요?
아니요.
뭐야?
아니 그러니까.
단어예요. 제가 근데 단어 생각이 안 나가지고 비슷한 말로 한 거예요.
비슷하게 얘기했어.
무슨 말 하다 나왔는데?
음식점 가갖고 파스타 먹다가 스테이크 썰다가 스테이크 썰다가 스테이크 썰다가 음 내가 좋아하는 아리까리깡깡.
파스타 먹다가 이거 달라고 하- 달, 달라고 한 거야? 어? 이거 거의 무슨 수준이냐면 덕자야. 이런 느낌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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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멋있다.
내가 방금 무슨 말 한지 이해했어?
이. 브레인이다. 이.
음.
오.
아 아스파라거스 말한 거야?
아, 네, 아스파라거스.
아 아스파라거스. 그게 어떻게 아스카라 깡깡이야. 아 깨깨로끼는 뭐야?
깨깨로킹.
그건 또 뭐야?
깨깨로킹.
깨깨롱끼?
이것도 단어예요. 음식이에요.
깨깨롱끼?
깨깨로킹 피자.
어? 페퍼로니?
아, 네.
음.
아.
잠깐만. 너 페퍼로니 해봐.
펜퍼로니.
할 수 있는데 왜 깨깨로니라 그래?
그게 훨씬 편해요. 수지, 펜, 펜, 코로니
아. 야, 그래도 좀 비슷하게는 말해줘야지. 깨깨는 거의 무슨 이건 뭐 누가 이거 페페로니인지 어떻게 할 거야.
비슷한데? 돼요? 그래서 저 발음 발음 굉장히 내가 그린 기린 그린은 잘 그린 기린 그린이고 네가 그린 기린 그린은 뭐 그린 기린 그린이다.
깨깨로니? 그래, 너 잘해. 오, 간장 공장 공장장 간 공장장이고.
아 돼요.
해봐봐. 된장 공
가장 고장 고장장은 각 고장장이고 대장 고장 고장장은 대장 고장장이다.
잘하는데.
아하!
잘하는데.
저 이거 이거만 연습 걸어요.
응.
겨차차 싸차차 싸르 외차차 싸르고 겨차차
하트 철부지니님이 별풍선 10개를
잠깐만.
외차차 싸르.
선물했습니다.
좀 때 잠깐만.
덕자 사전 나와야겠당 키읔 키읔
아니 여러분 지금 4,300명 있는데 추천이 1,300개 말이에요?
오, 우와, 와,
덕자야 이런 개인기 하지 마. 2,000개 넘으면 그때부터 최최청 초최청상 보여드릴게요.
우와, 우와, 언니 멋있다네, 언니 멋있다네.
아 이거 한 번만 더.
오, 갈라 멋있다. 어, 와, 거쿠라씨.
2,000개 넘으면 그때부터 보여드릴게요.
와, 거쿠라씨.
되셨습니다.
언니는 올해 방송을 거의 못해가지고 이제 시상식 올해는 못 갈 것 같은데 너라, 너라도 보내야지.
아, 굉장히 감사합니다. 아, 네.
따봉 한 번만 눌러주세요.
어,
눌러주세요.
음. 그리고 스트레스가 진짜 만병의 근원이에요, 여러분. 진짜.
맞아.
그쵸.
이거는, 음.
그래서 저는 생각 없이 살아요.
어, 근데 그거 잘하는 거야, 히바바. 너 생각 없이 살고 있어도 너무 잘 살고 있잖아, 지금.
맞아요.
어, 네가 만약에 생각 없이, 오, 씨, 최고
맛있는 거 먹으면 행복해져.
근데 여기 우리 다 그러지 않아?
부럽다.
다 생각 없이 살지 않아?
그건 맞아.
어, 생각.
근데, 근데 맛있는 거 먹으면 행복한 것도 맞고, 나는 생각 없이는 못 살아. 나는 생각이 너무 많아서 그게 스트레스인가 봐.
어, 완벽주의자예요?
어, 나 좀 피곤한 스타일의 성격이야.
음.
CEO 시즌이니까
쇼핑, 쇼핑몰 더하는.
더하는.
뭐야, 너무 귀여워. 일부러 한 번씩 더 언급하는 거 봐, 여러분.
아, 당연하죠.
얘는. 아, 너무 귀여워. 야, 이런 거 하지 마, 언니.
하트 강화 하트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나이 많아가지고 이런 거 감동받아서 운단 말이야.
아, 이걸로.
추리닝 쇼핑몰에 하나요?
울어라.
이걸로 온다고요? 이거 너무 심한데, 이거.
추리닝은 피사오에서 팔아요.
아, 기사오.
아, 나 근데 눈물이 좀 많아. 이게 진짜 나이 먹을수록 눈물이 많아지더라?
음. 왜 캠핑장이에요, 우리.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여기?
와, 신난다, 힐링이다. 와, 힐링이다. 와, 힐링.
박서아TV.